스가랴 2장. 내가 다시 눈을 들어보니 그 손에 측량줄을 가진 사람이 보이기에 내가 말하기를 당신은 어디로 가시나이까 하였더니 그가 내게 말하기를 예루살렘을 측량하여 그 너비가 얼마이고 그 길이가 얼마인지 보고자 하노라 하였더라. 그리고 보라, 나와 말하던 천사가 나가고 또 다른 천사가 그를 만나러 나가서 그에게 말하기를 <clears throat> 너는 달려가 이 청년에게 고하여 말하기를 예루살렘에 사람이 거하리니 그 안에 사람들과 가축이 많으므로 성벽 없는 고을들과 같으리라 하라. 이는 주가 말하노라 내가 예루살렘에게 사면에서 불의 성벽이 될 것이요 그 성읍 가운데서 영광이 될 것이기 때문이라 하더라. 주가 말하노니 아 나오라. 그리고 북쪽 땅으로부터 도망하라. 이는 내가 너희를 하늘의 네 바람처럼 널리 흩어지게 하였음이라. 주가 말하노라 오 바빌론의 딸과 함께 거하는 시온아 네 스스로를 구제하라. 이는 만군의 주가 이같이 말함이라. 그 영광 후에 그가 너희를 약탈한 민족들에게 나를 보내셨나니 이는 너희를 손대는 자가 그의 눈동자를 손대는 것이기 때문이라. 보라, 내가 내 손을 그들 위에 흔들리니 그들이 그들의 종들에게 약탈거리가 되리라. 그리하면 너희는 만군의 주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알리라. 또 시온의 딸아 노래하고 기뻐하라. 이는 보라 내가 왔고 내가 네 가운데 거할 것이기 때문이라. 주가 말하노라. 그날에는 많은 민족들이 주께 합류하여 내 백성이 되리라. 그러면 내가 네 가운데 거하리니 너는 만군의 주께서 나를 네게 보내신 것을 알리라. 주께서는 거룩한 땅에서 유다에게 그의 몫을 유업으로 주실 것이며 예루살렘을 다시 택하시리라. 오 모든 육체들아 주 앞에서 잠잠하라. 이는 그가 그의 거룩한 처소에서 일어나심이니라. 아멘.